잘 먹는다, 그지?
응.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근데 나 처음 해보는 거야, 이거는. 빨리.
한 두 개? 세 개?
두세 개 써, 원하는 대로.
왜?
그게 뭐야?
눈 내린 마을.
꽃가루. 일로 와, 애기. 가자, 가자. 우리 애기 생일 파티 주인공 가자. 아구, 아구, 공주 가봐. 어, 공주, 공주 깎아, 깎아, 깎아. 공주 깎아. 일로 와. 공주 깎아. 공주 일로 와. 공주 터뜨리면 안 돼, 일로 와. 공주 깎아 먹자, 깎아. 깎아. 뭐야, 아유 맛있어. 여기, 여기 됐다. 공주. 응. 공주 일로 와, 깎아 먹게. 공주야, 깎아. 어, 깎아 일로 와. 응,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깎아 먹으러 왔죠. 일로 와. 여기 깎아 먹자, 공주야. 응, 여기 있죠, 공주 깎아. 아, 집에 가고 싶어. 일로 와, 공주. 깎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로 와. 공주님, 거기 집, 집, 일로 와, 일로 와, 공주 깎아. 공주야, 공주야. 응, 안 와서 해, 안 와서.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어, 깎아, 깎아, 깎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공주 깎아 먹으면 돼, 깎아. 깎아줄까. 아니, 깎아줄까. 깎아, 깎아. 어. 공부 하나 해. 아이, 기분 상했죠. 아이, 기분 상했죠, 우리 공주. 아이. 저 불 켜줘. 공주 생일 축하합니다. 공주야! 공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공쥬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 공주 후! 후! 공주야, 후! 잠깐만. 너가 불어줘. 후! 아이, 귀여워. 공주, 공주 뭐야, 공주 뭐야, 뭐야, 뭐야. 됐죠? 아이, 맛있어. 음, 맛있어. 숟가락으로 먹자. 응.
쟤 왜 저래?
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공자? <laughs> 요거 줄까, 우리 공주? 요거? 오자. 오자. 이거 뭐야, 공자? 공주 생일 선물인데 이게 뭘까요? 짠.
짠. 짜잔, 공쥬 앵무새 장난감. 공주는 꼬꼬지만 앵무새 장난감. 응, 한번 봐봐. 오늘 집에다 걸어줄까, 언니가? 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지만 짜라란. 어때, 공쥬? 공쥬 어때? 감흥이 없죠? 이렇게 쓰는 건가? 요거 공쥬 다음 거 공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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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선물 열어봐야지. 짜자잔. 공주야. 응, 아이고 놀래. 아이고 놀래. 짜잔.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건, 이건 이거 같지? 이건 이거 같고.
응.
이건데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어, 여기 때릴 뻔했어. 내려줄게. 공주야 일로 와봐.
어.
집에 간대.
선물 개봉은 쇼츠로 올려야겠는데?
선물은 이따 하자. 오늘 공쥬 생일이에요. 생일은 응, 공쥬. 어? 이거 케이크 먹은 거 티 다 내고 다니네, 공주야.
아, 너무 고마워. 이건 공주의 급한 생일 선물.
어머, 이거 뭐야? 어머, 공주야 생일 선물이래.
나중에 그 엉덩이 닦는 거 오면 또 줄게. 어, 응, 응,
어, 그거 뭐지? 한 일주일까지 괜찮거든? 두 분만 유통기한 지키면 돼서 냉장고에 넣었다 멍이죠.
응.
얘 지금 케이크 먹고 와서 지저분한 얼굴이.
<laughs> 귀여워. 공주야, 갈게.
공주야, 어, 모가지 너무 잡았나?
어, 모가지를 너무, 어, 어, 미안해. 한 번 찍게, 한 번 찍게.
<laughs>
아. 야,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해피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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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너 거 맛있는 거 사줬어.
이게 일주일 안에 만 먹어야 되고, 오늘 공쥬 생일이어서 만들었어.
사줬대. 먹어야 돼. 아, 진짜? 박공쥬 탄생일이야? 어, 왜 근데 이거 안 까지니? 됐다.
짜잔.
이렇게 이거 봐. 이거 보라고. 야, 보라고.
관심이 없네. 응.
야, 얘 이런 거 처음 보거든, 지금.
해서 아하, 너무 귀엽다. 역시 야, 얘는 어쩌면 해도 귀엽냐?
여기 얘기해줘. 박공쥬 생일 축하해. 여길 봐. 야, 여기 봐, 빨리. 박공쥬 생일 축하해.
귀여워.
<laughs>
몽아, 깜깜하지?
나온 거 봐.
응. 저긴 안 먹어?
아, 저기 안에, 안에.